이렇게 멋진 분위기일 거라고는 사실 생각하지 못했습니다. 맛있는 음식과 멋진 강연진 분들, 미래의 동료가 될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
여기에 참여하게 되면서 이 미래 금융의 각 다른 분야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또 나눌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의 견해도 굉장히 이번 기회를 통해서 넓어진 것 같아서 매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한화 파이낸스 멤버십의 시작을 함께하는 킥오프 파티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여러분들은 경쟁률이 치열했던 1차 라운드를 통과하셔서 26년 한화 파이낸스 멤버십으로 선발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에너지가 남을 때 이 에너지를 미래의 나에게 빌려줄 수는 없을까? 미래의 나가 될 수 있는 나의 복제품, 친구를 다양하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.
결국에는 다 귀결되는 거는 인재다.
미래 금융은 무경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문화산업이라는 거는 감성에서 시작을 해서 자본으로 확대된다.
미래 금융이라고 함은 좀 딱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금융은 사람이다라는 말씀을 듣고 나서부터 오히려 좀 친근하다라는 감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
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런 AI tool들 같은 경우는 압도적으로 customer adoption이 제일 빠른 서비스라고 할 수가 있고요.
앞으로 AI와 어떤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세계 경제의 어떤 허물이 없어지고 전 세계가 어떤 그런 금융 시스템을 하나로 통일화되는 과정 속에서 사람들이 더 쉽게 금융에 접근할 수 있고 지금까지 생각해보지 못했던 방향으로 금융이 나아갈 수 있다는 점을 좀 직접적으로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
미래의 금융이 어떤 모습으로 변화할지에 대해서 가장 두렵기도 하고 또 설레기도 하는 입장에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설명해 주셔서 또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많은 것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
하나금융이 굉장히 글로벌에 진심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도 이에 발맞춰 하나금융의 글로벌 인재에 걸맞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Unlock.
Unlock!
Unlock your
Unlock your future.